CARBAYTA 성능 노트북은 AMD Ryzen 7 4800U 프로세서를 탑재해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5G 와이파이 지원으로 빠른 인터넷 속도를 경험할 수 있으며 윈도우 10 및 11 프로와 호환되어 다양한 작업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는 백라이트와 숫자 키패드를 포함해 사용 편의성을 높였고 DDR4 메모리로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다만 터치스크린 기능은 없고 저장 공간 확장은 지원되지 않아 이 점은 고려해야 합니다. 전반적으로 게이밍과 멀티태스킹에 적합한 노트북입니다. 이 제품은 듀얼 WiFi 블루투스 인텔 게임용 노트북입니다. 메탈과 플라스틱으로 구성된 이 울트라북은 2.0kg 이상의 무게로 휴대성이 좋습니다. 인텔 셀러론 J4125 CPU와 60Hz의 화면 재생률로 기본적인 게임과 작업을 소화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용량의 SSD 옵션이 있어 저장 공간 선택의 폭도 넓습니다. 특히 2.4g와 5.0g의 듀얼 와이파이를 지원해 안정적인 인터넷 환경을 제공합니다. 가성비 좋은 노트북을 찾는다면 고려해볼 만한 제품입니다. CHUWI 15.6초 HeroBook Plus는 인텔 N4020 프로세서와 8GB RAM, 256GB SSD를 탑재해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1920x 1080p의 선명한 화면은 학습이나 업무에 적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숫자 키패드가 있어 편리한 입력이 가능하며 DDR4 메모리로 빠른 데이터 처리 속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저장 공간 확장이 불가능하다는 점은 유의해야 합니다. 전체적으로 뛰어난 가성비와 실용성을 갖춘 노트북으로 일상적인 용도에 적합합니다.